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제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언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부르시며 오늘도 우리 심령의 귀를 열어 아버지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귀한 생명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며 기뻐하시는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친히 붙잡으시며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라오디게아 교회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라오디게아는 지역적으로는 빌라델비아의 남쪽, 에베소의 서쪽, 둘 다 거의 뭐 한 육십오, 라오디게아 한 육십오 킬로미터, 빌라델비아에서는 남쪽으로 내려오고 어, 에베소에서는 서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살펴본 교회 중에서는 가장 터키의 내륙 쪽으로 들어가서 있게 되겠죠. 네. 왜냐하면은 에베소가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서쪽으로 옮겼다면은 내륙이고, 어, 라오디게아 이 교회, 아, 라오디게아 지역적으로는 어, 가까운 데는 뭐 서머나 교회, 아니 그, 어, 빌립보 교회도 있고요. 아, 빌립보 교회가 아니죠. 어, 주변에 중요한 도시들이 많이 있어서 교통에는 굉장히 좀 요충지 같은 그러한, 어, 지역으로 상공업 발달하고, 특별히 이, 어, 라오디게아 교회에는, 아, 라오디게아 지역에는, 어, 의술이 발달한 그 학교, 그러니까 의술을 가르치는 학교들이 있고, 어, 유명하게는 그 특별히 그 안과 안지를 치료하는 안약이 개발이 되고 굉장히 이름난 그러한 어, 지역으로 이름이 어, 유명하다, 이렇게 지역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상공업 발달하고 도시이고 교통의 요충지고 또 게다가 의술까지 발달하, 발달하여서 어, 이 뭐 전국에서 뭐 궁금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어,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풍요롭고 부요한 그러한 도시로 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세워진 교회는 어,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에서 어, 가르치실 때에 어, 에바브라를 보내어서 개척하였던 그러한 교회로 어, 남, 어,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참 부요하고 풍요롭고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가운데서 어, 세워진 교회인데, 그 교회가 어떤 외부적으로 어, 핍박이 있다든지 뭐 내부적으로 뭐 분열이 나타났다든지 어, 그러한 고통의 흔적이 내외적으로 보이지 않아요. 어, 게다가 이 교회, 아, 이 지역 자체가 좀 부요하고 풍요로운 어, 그러한 지역이기 때문에 뭐 남 신경 쓰고 뭐 이렇게 할 것 없고 그저 즐기며 어, 그런 좀 외형적으로 보면은 어, 넉넉한 도시의 넉넉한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어, 그러므로 뭐 부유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겠고요. 궁핍이라고 하는 것을, 어, 궁핍이나 핍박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서조차 어, 그렇게 발견되지 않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참 평안한 교회였죠. 어, 그런데 이것이 어, 복인 것 같고 외형적으로는 어, 부러울 것 같지만은 찬바람 불지 않으면은 우리가 옷깃을 여미지 않습니다. 핍박이 없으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채찍을 들고 내가 책망을 하듯이 따갑게 교훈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말씀들 받고 기도하고 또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오디게아는 좀 우리가 독특하게 칭찬만 있고 책망이 없던 교회들이 있었죠. 뭐 서머나 교회라든지 빌라델비아 교회 같은 곳인데 라오디게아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칭찬은 없고, 예, 칭찬은 없고 오히려 음, 책망과 권고만 있는 그러한 교회예요. 어, 그러니까는 그렇지만 교회라고 하는 우리가 지금 시대로 말하면은 십자가는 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정할 만한 칭찬할 만한 것은 없어요. 그냥 종교적으로는 만족하면서 그 안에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하게 은혜입니다, 은총입니다, 축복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칭찬할 것이 없는 게 문제죠. 네, 그래서 오늘 라오디게아를 통해서 좀 따끔한 우리 현장, 신앙의 현장을 또 한번 볼 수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어떤, 어떤 모습으로 말씀하시는가? 먼저는 아멘이시요 그랬습니다. 아멘이라는 말은 진실이라는 말이에요. 참되다라는 말이죠. 로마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모든 인간은 거짓되되 하나님만 참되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삼 장에 어, 어, 그 말씀하실 때에 어, 나를 선하다고 말하지 말라. 선하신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선하시다라고 말할 만큼 신성의 선함 외에 해 아래서 참된 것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던 주님께서 이 요한 사도에게 나타나시어서 말씀하실 때에는 나는 참되시다, 참되다라고 스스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완전한 신성으로 하나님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의 모습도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창조의 근본이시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가 요즘에 살펴본 기억에도 있습니다마는 지은 바 된 것이 아무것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다. 모든 것이 그가 지은 창조의 현장에서 창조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의 현장의 그 말씀이었다면은 지으신 분은 안다는 것이죠. 지으신 분은 알아요. 받은 사람, 누리는 사람은 차마 그 내면의 세계를 다 모를지 몰라도 어, 지으신 분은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뭐 우리 지식이 발달하고 정보의 세계가 바다처럼 널려 있는 시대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머리카락이 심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자라고 있고, 또 우리 그 보이지도 아니하는 저 나무의 나무태는 어떻게 생겨나는 것이며 그저 일 년에 태가 하나 생겨나는 거다는 것밖에 저는 알지 못하는데요. 아무튼 신비의 세계가 너무나 많은 창조의 세계 속에 있습니다. 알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생명의 그 뿌리와 생명의 결론조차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으신 분은 안다는 것이죠. 다 안다. 행복하고 평안하고 안정된 것 같은데 그 안에 쓰라린 시름 같은 것들이 있는데 모르, 느끼지 못하는 것일 뿐 너희가 아프다는 거예요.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창조주의, 창조주로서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한 이 창조주로서 그의 창조물들을 다 아시는 아버지께서 그의 백성들을 위한 그 충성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계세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으로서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뜻에 먼저는 충성스러운 모습이시죠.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이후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충성을 성육신의 모습을 입으시고 성육신으로 오시고 어디까지 충성하였냐면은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충성하셨다. 이 십자가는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이념적이고 상상의 어떤 고통의 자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형수를 죽이는 십자가였어요. 그 십자가에 오르시기까지 우리 주님이 충성하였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어, 이루기 위하여서 어, 내 자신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옵소서 하는데 어디까지 우리가 드리고 있느냐 하는 것이 오늘 저는 좀 어, 묵상하는 가운데 좀 부끄러웠습니다.
도저히 드릴 수 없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나, 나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의 모습으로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자 훈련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성장반, 지도자반 다 했어도 여전히 우리들에게는 스스로 선을 긋고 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만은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타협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충성의 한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죽으시기까지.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 다 순교의 현장에서 그 마지막 생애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정말 그 정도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는가. 그 정도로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그 십자가 앞에서까지 멈춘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뜻을, 우리의 열정과 우리 믿음의 세계를 이룰지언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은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이 마지막 자신을, 자기 자신을 못 넘는 그 한계까지밖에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저 자신도 그 마지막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날마다 애쓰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그거예요. 다 드리겠는데 나는 못 드리겠는 거예요. 내 성질은 못 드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잘 하다가도 이 성질 뭐 막 이거 못 견딜 때가 많습니다. 정말 이해하지 못할 때는 나도 좌절하고 나도 무너지는 것을 볼 때에 아, 정말 이것까지 넘어야 할 터인데, 이것까지 넘어야 할 텐데, 결국은 몸부림치며 주님 이것까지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까지 내려놓게 하옵소서. 그런데 내려지지가 않아요. 오늘도 그 연약함을 어, 아시는 하나님께서, 아무리 내가 감추려 해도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먼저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 지으신 분은 아신다고요. 그런데 십오 절에 바로 말씀하시죠. 내가 네 행위를 안다는 것이죠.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와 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토하여 버린다. 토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토하지는 않죠. 근데 어, 침을 뱉는 건 쉽게 뱉을 수 있죠. 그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토한다는 표현 대신에 어, 그 침 뱉듯이 spit out이라는 어, 그런 표현을 썼어요. 뱉어버리겠다는 거죠. 뱉어버리겠다. 네.
뭐 새벽에 좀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토한 것을 다시 먹지 않습니다. 침 뱉은 것을 다시 삼키지 않습니다. 굉장히 엄위하신 말씀이에요. 토하여 버리겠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다가 예수님과 함께 있다가 토한 바 뱉은 바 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긴장하는 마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오늘 어, 뱉어버리는 사람의 유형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아서 미지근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온기는 삼십육 점 오 도 기준으로 하여서 뭐 일 도 차이로 어, 몸에 이상을 느끼죠. 그러니까는 그 유지가 계속되어집니다. 몸이 차가워지는 사람은 조심해야 되죠. 어, 좀 극단적이긴 합니다만은 생명이 끊어지면 점점 차가워집니다. 생명이 끊어지면 성도라고 해서 오랜 세월 유지한다고 뜨거운 것이 아니라 말씀에 접촉이 없으면은 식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열심과 노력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주장하는 나, 나가 아니라 말씀이 주장하는 내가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장하는 나는 영원한 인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말씀의 접촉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깨어서 구해야 됩니다. 곁에 있었으나 함께 있었으나 접촉을 받지 못했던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 년 동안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끊임없이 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도전을 받지 못하고 말씀에 접촉이 일어나지 아니하니까는 냉랭하여서 그 심령 속에 시험이 들 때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것이 이 가룟 유다 아닙니까? 어, 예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예수님 곁에 없어서가 아니라 늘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아픔을 겪게 됩니다. 또 미지근한 신앙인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왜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싫어할까요? 저도 이런 사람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어떤 모양이냐면은, 모양이냐면은 인 것 같은데 아닌 거예요. 인 것 같은데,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돌아서는 것이, 믿을 수 없는 것이 없어요. 모양은 있는 것 같은데 능력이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 주님이 싫어하는 모습입니다. 경건의 자리에 있어서 뒷모습은, 앞모습은, 사방은 경건한 것 같은데 삶은 경건하지 않아요. 목소리는 좋아서 찬양은 잘하고 찬양 인도도 하고 성가대도 하고 사역도 하는데 삶은 찬양처럼 살지 못합니다. 기도는 뜨겁게 하고 방언도 하는데 그의 삶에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쉽게 이 미지근한 사람들의 유형을 볼 수 있는 것은 이 바리새인들 혹, 어, 혹은 이 사두개인들을 볼 수가 있어요. 종교적으로는 완벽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없어 우리 주님께서는 날마다 그들을 향하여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회개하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복음과 상관이 없는 종교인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렇지 않은가? 반면에 뜨거운 신앙이 있다고 하는데요. 뜨거운 신앙은 말씀의 접촉도 일어나고요, 은혜의 체험도 있고 사랑의 감격이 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주시고 감동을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실천적 삶이 있는 그러한 성도를 말합니다. 성령으로 부어주는 충만함입니다. 내 속에서 솟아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충성이죠. 그것은 그 주신 성령을 방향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어, 헌신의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것은 굉장히 엄-, 엄위한 고백이죠. 그리스도께서 박힌 십자가에 나도 박혔다. 이것은 상상이나 이상에서 머무르지 않을 줄로 생각이 되어져요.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뭐하는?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이 믿음이 바울을, 어, 그 선교사 되게 한 것입니다. 이 선교 사역은 감당할 수 있지만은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이러한 자기 자신의 죽음과 또 주와 함께 산다라고 하는 이러한 확신이 없으면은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이 말씀의 세계입니다. 자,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찬할 것이 없는 이 마지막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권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권면하시는 내용을 보면은 먼저는 너희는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 이어서 말하는데요. 흰옷을 사서 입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것은 사실 다 분리된 문장으로서 너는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너는 내게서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너는 내게서 안약을 사서 눈을 발라 보게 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얻을 수 있냐면은 내게서, 네, 내게서 얻어라, 내게서 사라, 내게서 받으라 라는 말씀이에요. 주를 떠나서 얻을 수 있는 금이 없고요. 주를 떠나 받을 수 있는 안약이 없고 주님 외에 우리에게 허락하실 흰옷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하시는 불로 연단한 금조차도 우리가 어디서 구, 어, 얻어오는 것이 아니라 주를 통하여서 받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금은 믿음을 말하죠. 이 믿음을 말합니다. 혹시 우리 어, 가운데 삶의 궁핍과 연약함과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지내는 기나긴 밤들이 있다면은 불로 연단하는 금을 생각하시면서 내 믿음을 연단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기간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불이 태워져야 내 불순물이 다 타고 남는 것이 정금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하고 주저앉고 죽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하여서 내 안에 감추어진 희미하게 보여지는 그러한 금을 정금처럼 빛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요? 예수님께서요. 주님 외에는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순간에 붙들어야 되는 것은 주의 이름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흰옷을 입으라 했습니다. 흰, 하얗다는 것은 흰옷은 거룩함을 말해요. 이 흰옷이 마지막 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있는 성도들이 입은 옷을 말합니다. 이 옷은 다른 무엇으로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희게 씻은 바 된 사람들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추한 우리 자신의 부족함을 가릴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안약을 사서 어, 음, 뭐라고 했죠? 눈에 발라 어떻게? 아, 보게 하라. 예, 안약이 유명한 그러한 어, 지역, 지역에 어, 와 닿는 말씀이겠죠. 우리가 안약이 얼마나 좋은데, 우리 눈이 얼마나 좋은데, 그런데 아니라는 것이에요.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약을 사서 보게 하라. 이 여기 안약은 어, 우리 영적인 안약을 말합니다. 영안을 열 수 있도록 하라. 왜냐하면은 이 영안을 열어서 볼 것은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본다 그랬어요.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보고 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주를 바라볼 때에 가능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똑똑똑 두드리실 때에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주의 말씀을 받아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칭찬할, 칭찬할 것이 없는 성도가 아니라 그저 저만 생각하면 기쁘실 수 있도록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어, 나를 나, 나라고 하는 마지막 이, 어, 이 마지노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우리가 주의 보좌 앞에 이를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귀한 삶을 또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부족했습니다. 넉넉한 줄 알고 우리 믿음이 이만하면 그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까 생각하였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들 이 시간에 생각나게 하시고 다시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앞에 섰을 때에 안타까운 책망의 소리만 듣는 사람들 되지 아니하도록 기회 있을 때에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칭찬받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clears throat> 어, 다른 날들보다 이 일곱 교회를 살펴볼 때에 한 십 분 정도 저희들이 시간을 더 할애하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세한 내용을 다 묵상하지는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저 개인적으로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주시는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어, 묵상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권면하셨던 말씀, 그저 어, 미지근한 상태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결단하여서 차든지 더럽든지 어, 이 좀 우리의 신앙의 색깔이 분명해지는, 그리하여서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